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올해 제가 패스트 캠퍼스와 같이 포트폴리오 관련한 강의를 하나 만들었어요. 삼월 십이일부터 판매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이론과 그 이론을 배웠다면 학생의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같이 컨펌을 하면서 학습해 나가는 그런 강의가 될 거예요. 이론이라고 하면은 인트로가 있을 거고, 포트폴리오 만들 때 어떤 식으로 좀 중요하게 만들어야 되는지, font 사용법이나 여백이나 이미지 활용법, mockup 활용법, 그리고 그리드, 해상도, 넓이 항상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컬러나 오브젝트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이론적으로 학습을 좀 했다면 학생분들의 포트폴리오를 패스트 캠퍼스 쪽에서 전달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를 같이 보면서 아, 이런 부분은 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부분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몰입감을 전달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임팩트를 좀 전달할 수 있는지, 이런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을 좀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소개는 이 정도에서 좀 마무리하고요. 오늘 우리가 시청자분의 포트폴리오 같이 한번 컨펌하러 가보시죠. 좌우 버튼이 없어요. 내가 페이지를 넘기고 싶은데 넘길 수가 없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러면 디자인이 퍼져 보인다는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의 운율감으로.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우리 쇼핑몰에 꽂힌 상품 상세 페이지와 장바구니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상품 상세하고 장바구니는 제가 이렇게 막 상세하게 디자인을 직접 만지거나 그러진 않을게요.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품 상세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장바구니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메인 페이지도 어렵지만 이 상품 상세하고 이 장바구니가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제 구매 유도를 하는 페이지잖아요. 그죠? 메인 페이지까지는 사실 구매 유도 페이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는 구매 유도가 일어나는 페이지예요. 장바구니도 실질적으로 매출과 연관이 있는 페이지라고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상품 상세 페이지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밑에 거는 사실 안 볼게요. 상품 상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페이지죠. 자, 근데 지금 제가 딱 보자마자 좀 궁금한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왜 이렇게 요소가 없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상품평이 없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공유하기가 없어요. 어, 공유하기는 어디 갔나요? 자, 우선 제가 지금 유니클로 사이트를 한번 봤거든요. 보고 왔는데 일단 공유하기하고 상품평이 없어요. 여기에 보면. 그쵸? 그리고 무슨 매장 입고 알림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지금 그런 것도 다 빠져 있어요.
제가 궁금한 거는 근데 보통 이제 쿠폰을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쿠폰을 적용하는 부분이 없어요. 그럼 이제 장바구니에서라도 쿠폰을 적용을 해야 되나 했는데 장바구니에도 쿠폰을 적용하는 구좌가 없어요. 그죠? 자, 이 부분을 한번 우리 같이 봐야 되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디자인이 너무 커요. 이것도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크잖아요. 사실 이거보다 더 크게 보이죠? 천팔십으로 해서 보면 이게 이제 실제 사이즈거든요. 너무 크지 않나요? 이 밑에 하단 컨텐츠는 전혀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지금 상품 번호도 빠져 있네요. 그죠? 그리고 이게 우먼인지 뭔지 알 수가 없네요. 그죠? 뭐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사실 그리고 기존 쇼핑몰과 비교를 해도 너무 많이 요소가 빠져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하나를, 자, 지금 이쪽을 보면은 십일 번가 상품 상세예요. 자, 우리가 대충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딱 봐도 요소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니클로로 가서 봤는데 유니클로랑 비교해도 지금 빠진 게 너무 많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상품평 없죠. 공유하기도 없죠. 상품 번호 없죠. 그리고 유니클로는 좀 특별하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 뭐지? 매장 재고 확인, 이런 버튼도 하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환불 및 교환 방법, 이런 것들은 여기 밑에 있나? 한번 볼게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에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상품 상세나 장바구니는 복잡한 게 원래 맞는 거고, 이 복잡한 걸 어떻게 정리하냐가 중요한 거지, 복잡하다고 요소를 빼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정보를 다 빼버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정보가 다 뺀 상태에서 깔끔한 거와 정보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깔끔한 거는 정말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그죠? 요소를 다 빼면 깔끔하죠, 원래. 그죠? 음, 좋아요. 자, 일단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지금 여기 수량 버튼도 조금 애매해요. 제가 볼 때. 자, 지금 위아래 이렇게 화살표로 돼 있는데요. 사실 이 위아래로 화살표는 이게 추가한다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이 화살표라는 건 기본적으로 페이지 넘버링을 뜻해요. 다음으로 넘어간다, 뭐 위로 올라간다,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개념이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용성에 훨씬 더 좋아요. 플러스 추가한다, 마이너스 뺀다. 이게 사실 수량 버튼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위아래가 화살표가 위아래로 돼 있다 보니까 그걸 더더욱 부각시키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차라리 그냥 기존의 유니클로처럼 요렇게 배치를 하셔가지고 얘를 딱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몇 개를 선택하는지. 이거랑은 개념이 전혀 다르죠. 이거는 하나씩 눌러서 내가 열 개를 사려면 열 개를 다 클릭해야 되는 거고, 얘는 클릭해서 십을 클릭하면 바로 열 개 수량에 채워지는 거고, 개념이 전혀 달라요. 그죠? 그리고 기존 유니클로의 이 유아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는, 저도 이 수량 버튼 고민 진짜 많이 해요, 회사에서. 이걸 가지고 막 몇 시간씩 고민한단 말이에요. 이게 단점이 뭐냐면 내가 백 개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 백 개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얘가 만약에 백 개까지 있다면 클릭하면 이게 빽 해서 백 개까지 쭉 내려갈 거예요. 그죠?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백 개라고 하면 그냥 클릭해서 여기다 백을 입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식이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수량 버튼인 거예요. 여기 클릭하면 지금 텍스트 쓸 수 있게 나오죠. 여기서 뭐 백을 입력하던지 그렇게 하는 게 사실상 훨씬 더 좋아요. 사용 범위도 훨씬 더 넓고 대부분의 쇼핑몰들이 이런 거를 활용하고 있어요. 왜 그러겠어요? 이게 훨씬 더 좋으니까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지마켓 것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다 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쓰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비주얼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그냥 사용성 무시하고 바꿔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할 수 있게 하는 건 제가 앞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의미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량 버튼은 에러예요. 무조건 바꾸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유니클로에서도 이런 유아이를 가져가고 있어요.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이 유아이가 뭐 틀렸다, 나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이 유아이, 이게 지금 옵션 선택이잖아요. 이 옵션 선택은 유니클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만약에 이 유아이에서 상품 옵션이 열 개야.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열 개면 답이 없어요, 이거. 이 옵션이 이렇게 열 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컬러, 사이즈, 뭐 재질, 뭐, 뭐, 뭐 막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이랬을 때는 이런 유아이는 사실은 쓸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유니클로니까 가능한 정도 수준이다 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좀 궁금한 건 신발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럼 그럴 땐 어떻게 나오나? 신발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사이즈가 몇 개가 있다, 몇 개들이 있다. 이거 지금 원본 사이즈인데 우리 학생분이 디자인을 얼마나 크게 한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음, 이런 식으로 있고 이 사이즈에 대한 조건도 이런 식으로 붙어서 나오네요. 자, 우선은 여기는 뭐 유니클로니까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쇼핑몰에서 이렇게 했으면 분명히 제가 이거 문제 제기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버튼들이 일단 너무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이 정도 버튼의 사이즈는 잘 안 가져가는 사이즈긴 합니다. 팔십팔? 어, 너무 커요. 너무 커. 지금 지마켓이 버튼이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지마켓 버튼이 이거거든요. 크죠? 꽤 커 보이죠, 이게? 근데 이걸 그대로 이렇게 캡처해서 가져가잖아요. 꽤 커 보이는데 캡처해서 그대로 가져가잖아요. 여기다 딱 붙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학생분이 얼마나 버튼을 크게 하는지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크기 차이가 너무 심하죠. 음, 그리고 지금 이 디자인에서 단점이 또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블랙에 엑스라지를 하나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 이 컬러, 네이비 컬러에 뭐 미디움을 선택을 했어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이게 이렇게 한 단이 더 이렇게 추가가 될 거예요, 분명히. 그죠? 그래서 뭐 이 컬러가 이렇게 들어올 거고, 그 다음 여기 사이즈가 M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근데 개별 가격이 없어요. 개별 가격이. 이 개별 가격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칠천 원이고 얘가 오천 원이다. 그래서 합산이 뭐 만 이천 원이다. 뭐 이렇게 지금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죠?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이 정상가 마이너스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게 지금 이 금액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쿠폰가가 적용이 된 거예요. 자동 할인가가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지금 여기에 뭔가 물음표 같은 게 들어와서 얘를 클릭하면 뭔가 계산식이 나오던가 이 금액이 어떻게 해서 나왔다던가 뭔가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그냥 얘만 이렇게 딸랑 있으면 이게 어떻게 해서 무슨 가격으로 나온지 몰라요. 그리고 지금 무료 배송비인데 배송비가 예를 들어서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이걸 여기다 뿌리기에 부담스러우면 뭔가 물음표를 하나 넣어가지고 이 가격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니면 이게 뭐 배송비를 포함하고 있지 않은 가격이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총 상품 금액에 배송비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돼요. 여기 물음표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있어요. 여기도 여기 십일 번 가도 보면 뭐 사천이백 원 뭐 할인 적용돼서 뭐 배송비 요거 느낌표 누르면 떠요. 이게 무료인지 아닌지. 근데 무료 배송이라고 뜨죠. 만약에 무료 배송이 아니면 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보면 지금 쿠폰 변경하는 게 있죠. 쿠폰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에서. 근데 지금 유니클로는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디테일하게 논리적으로 보질 않아가지고 사실 이런 거 리뉴얼 하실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돼요. 내가 회원 가입해서 직접적으로 다 하나하나 사용해보고 불편한 것들을 고치고 추가하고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근데 디자인상으로 봐도 예전 거 유니클로가 더 좋아요. 구매하기에는. 뭐 비주얼적으로 말고 그냥 구매하기에는. 왜냐면 빠진 게 너무 많아서 의심이 돼서 여기서 구매할 수가 없어요. 이게 쇼핑몰의 기본적인 본질은 깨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을 뭔가 복잡하다는 요소로 빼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아셨죠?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일단 이 썸네일 사이즈 너무 거대, 거대합니다. 이 썸네일 사이즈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육백이십 정도에 육백이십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히려 조금 이렇게 붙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품 코드 같은 게 들어오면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뭐 카드 할인 그런 거 없나요? 혹시 유니클로에? 있을 것 같은데 카드 할인가 이게 없을 수가 없을 텐데 밑에 쪽에 있어요. 밑에 쪽에 맨 밑에 쪽에, 물론 여기에 있는 건 아니고 맨 밑에 쪽에 막 이렇게 주절주절주절 막 엄청나게 써놨네요. 카드 할인에 대한 혜택 같은 것들. 근데 보통 여기서도 이제 해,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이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신용카드, 뭐 국민카드, 뭐 이런 혜택들 우리가 보여줄 수도 있어요. 뭐 무이자, 뭐 추가 카드 할인, 뭐 뭐 뭐. 여긴 지금 뭐 스마일 클럽이라고 해서 지마켓 고유의 그거고 요건 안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배송비면 만약에 뭐 제가 볼 때 만약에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이라고 치면 아마 우리 시청자분이 디자인한 걸 감안했을 때 그냥 이렇게만 들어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여러분들 쇼핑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들어간 게 굉장히 커요. 지금 유니클로는 옛날 사이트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없는 거예요. 리뉴얼하면 아마 이런 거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음, 이런 것들을 추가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사실 디자이너 입장에서 그냥 텍스트 한 줄 넣는 건데 사용자들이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굉장히 커요. 저는 쇼핑몰 하고 있는 사람인데도 이런 게 들어가면 일단 신뢰도가 올라가요. 그리고 어 지금 주문하면 뭐 이틀 있다 받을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안정감도 들고, 그죠? 자, 일단 font 사이즈 너무 크죠? 뭐 십육 정도 해가지고 요 정도 사이즈면 저는 뭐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이제 뭐 상품 뭐 코드 뭐 이렇게 해서 뭐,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런 것들 뭐 요렇게 요 정도만 들어와도 저는 뭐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 반드시 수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너무 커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도 그냥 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해서 그냥 대놓고 이미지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있어요. 이런 느낌들이 사실 그 뭐지? 어디야? 해외 사이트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기법이고 그 해외 사이트에서 하던 것들을 우리 국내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이런 느낌들을. 저는 뭐 이런 느낌으로 하면 훨씬 더 직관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size info를 누르잖아요. 그럼 실질적인 사이즈에 대한 정보들이 막 쫙 불러와요. 어, 얼마나 편해요. 그죠? 그리고 텍스트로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미지가 들어가는 것도 괜찮죠. 왜냐면 유아이가 똑같아서 제가 표현 방법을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봐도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버튼도 너무 커요. 일단 제가 직접적으로 디자인을 한다기보다는 해외 사이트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짜집기를 한번 해볼게요. 느낌만 잡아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리고 뭔가 내가 이렇게 선택을 했어. 그럼 여기에 이제 선택한 것들이 뭔가 들어올 거잖아요. 그냥 뭐 이런 느낌으로 하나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캡처해서 갖고 온 거라 느낌이 좋진 않은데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것들이 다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도 지금 상세 쿠폰 적용이 있네. 자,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그냥 공유하기 어딘가에 넣어주면 되겠죠. 공유하기 빠져 있잖아요. 상품평 넣어줘야 돼요. 넣어줘야 됩니다. 생각보다 쇼핑몰에서 상품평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로. 그죠? 저는 상품평부터 봐요. 아마 다른 지인분들도 상품평부터 볼 거예요. 아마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상품평 굉장히 많이 볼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온라인 구매이기 때문에 믿을 만한 정보들을 우리는 서치해야 돼요. 그죠? 뭘 믿고 사요? 온라인인데. 그죠? 그래서 그런 상품평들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 아셨죠? 자, 우선 저는 이 디자인을 한번 바꿔볼게요. 위에만 잠깐 한번 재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이공, 육이공. 저는 요 정도 사이즈로 좀 접근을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지금 너무 거대해요. 역시나. 뭐 일단은 뭐 요 정도 팔 정도씩 떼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좌우 롤링 버튼 뭐 이런 데 들어오면 되겠죠. 만약에 얘가 많이 없다 그럼 이렇게 세 개만 붙이고, 뭐 만약에 얘가 이렇게 다섯 개다 그럼 이렇게 다섯 개 가운데 정렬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좌우 롤링 붙이고. 요건 너무 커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시청자분이 표시해 준 것처럼 내가 지금 어디 클릭하고 있는지 뭐 대충 컬러로 이렇게 표시만 해주면 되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여기 이십팔 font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가 조금 짧은 경향이 있어서 제가 아무거나 좀 긴 걸 하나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좀 긴 거 갖고 올게요. 자, 그 다음에 적당하게 뭐 이 정도에 한번 붙여줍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판매가와 정상가가 나와 있는 걸 우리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판매가와 정상가, 이 판매가와 정상가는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판매가에 대한 기본과 정상가에 대한 기본. 이 정상가는 원래 상품 가격이라는 거고, 판매가는 지금 구매한다는 가격인 거예요. 어, 이해하셨죠? 이 개념이 전혀 달라요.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지금 보면은 이 사십 퍼센트가 정상가에 붙어야 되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판매가에 붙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판매가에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판매가와 정상가는 사실 텍스트로 굳이 써줄 필요성은 없어요. 자, 우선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서 여기 font 크기가 삼십이, 블랙은 너무 두껍고 한 볼드 정도로만 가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정보들을 쫙 뿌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있죠, 이거. 원래 기존 가격. 얘는 사실 별로 안 중요해요. 이렇게 더 작아도 돼. 더 작게 해서 이렇게만 뒤에 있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디자인이 전혀 어렵게 접근하실 필요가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원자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뭐 저는 이번에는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상품 상세잖아요. 상세는 사실은 있는 게 맞아요. 거의 최종 가격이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메인 페이지에선 저도 간혹 빼긴 하거든요. 근데 상품 상세는 아무래도 구매와 연결되는 페이지다 보니까 들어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좀 길죠? 이상하죠? 괜찮아요. 이게 맞는 겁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이상한 게 아니라 이게 맞는 거예요. 음, 이게 원래 디자인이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 뭐 배송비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배송비 들어간다고 치면 그냥 바로 밑에 들어가면 될까요? 저라면 라인을 한번 그어줄 것 같아요. 이 라인을 긋고 안 긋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디자인이에요. 되게 굉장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라인을 한번 금으로 인해서 사용자에게 명확하게 우리가 구분을 지어줄 수 있는 거죠. 작아 보여요. 그리고 위에 너무 붙어 보인다. 그죠? 어? 지금 보니까 그게 없네. 지금 보니까 그게 없네. 그게. 이런 거 하나 붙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타고 왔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어디 어디를 타고 들어왔는지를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메인 지엠비에서 이제 밑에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라인이 하나 이렇게 붙는다든지 이렇게 뭐 라인이 하나 이렇게 붙는다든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붙고 그 다음부터 뭐 이렇게 시작된다든지 뭐 이렇게 된다든지 뭔가 있어야 돼요. 이런 것들이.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얘는 이게 아니고 그냥 라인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요. 여기를 오히려 볼드로 한번 가져가 볼까? 이십팔 볼드. 가격이 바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상품평. 상품평은 좀 그리기 그러니까 그냥 하나 이렇게 갖고 올게요. 뭐 상품평이 여기 들어와도 되고 이 밑으로 들어와도 되고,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왜냐면 가격이 얼마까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긴 안 되고, 여기나 아니면 이 사이 정도? 보니까 뭐 우먼인지 뭔지 뭐지? 뭐 있던데 뭐 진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좀 죽일게요. 그리고 여기에 그거 있어야 되잖아요. 뭐야? 상품 코드, 상품 번호네요. 만약에 이게 좀 그렇다면, 이 위치가 좀 그렇다면 뭐 아예 밑으로 잘 안 보이는데 어딘가로 치우고 공유하기 같은 거 있죠. 이런 공유하기 같은 것들이 이런 데로 이렇게 들어와도 돼요. 아, 너무 작게 들어왔네요. 자, 아무튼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옆에 물음표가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저는 쿠폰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쿠폰을 진짜 안 써도 되는지 사실 그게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아직도 좀 아리까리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라인 하나 이렇게 거줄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얘 상품평까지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좀 괜찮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이런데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좀 구성 있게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카드 제휴라든지 뭐라든지 뭔가 혜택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한번 쭉 넣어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얘는 배송구좌고 그 다음에 이제 혜택 구좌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상세 정보들 나와야 되는 거죠. 그냥 레이아웃만 배치만 할게요. 디자인은 안 하고. 자, 지금 이 정도까지 왔어요. 이 정도까지 왔는데 아직도 많이 빠져 있어요. 일단 찜하기하고 공유하기가 가장 먼저 큰 게 빠져 있고, 상품 번호 같은 게 빠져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이 버튼 있죠? 이 버튼 너무 크고 이 토탈 합계, 그리고 얘가 없을 때는 이렇게 나오나요? 그러면 없을 땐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붙겠죠. 당연히. 보통은 이렇게 붙죠. 이렇게 붙던가 하겠죠. 자, 우선 그냥 그대로 가져오면 딱히 디자인까지 지금 할 시간이 없어서, 자, 그리고 여기 사이즈만 줄여보도록 할게요. 한 오십육, 음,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찜하기를 넣고 싶다 그러면 얘를 줄이세요. 이렇게 줄이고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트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정보를 최대한 많이 넣고 있는 거예요. 더 넣을 수도 있어요. 아직 많이 빠져 있어요. 어떤 데는 여기에 막 띠배너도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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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띠배너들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성하실 때는 타 쇼핑몰들을 좀 많이 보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옵션 선택 있죠? 옵션 선택 그냥 요거는 캡처해서는 그냥 가져올게요. 자, 아까 옵션 선택 같은 것들 있었잖아요. 이 정도는 들어오는 게 맞아요. 사실 조금 더 줄이면 뭐 한 여기 두 줄 정도 빼면 뭐 더 이상은 줄일 수 없어요.
대부분 이제 쇼핑몰 디자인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해서든 시안에서 지금 여기 라인을 이렇게 막 맞추려고 노력해요. 여기 가로 라인을. 실질적으로 맞출 수가 없는 디자인이 안 맞는 게 정상이에요. 이거 안 맞는 게 정상입니다. 안 맞는 게. 이게 맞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뭐가 옵션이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맞추는 게 더 말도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상품평의 위치가 조금 아리까리한데 상품 코드는 여기 들어오면 될 것 같고, 이제 우리는 공유하기만 하나 넣어주면 되잖아요. 음, 이런 느낌을 말했던 거고, 간격 안 맞는 거는 뭐 신경 쓰지 마세요. 대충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뭔가 상품을 꽂았어. 그럼 이렇게 한 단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우리 시청자분은 아까 여기 보니까 상품명만 들어왔는데 여기에 이렇게 상품 이미지가 하나 들어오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하나만 들어왔을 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러 개를 넣었을 때는 얘기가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 개가 들어오면 이 상품명이, 아니 상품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명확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품명 이렇게 들어오고, 아까 무슨 수량 버튼 같은 거 있었죠? 그런 수량 버튼 같은 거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결제 금액 해가지고 구매까지 끝. 이거예요. 이런 식의 흐름이에요. 이 디자인이 좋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유아이를 논리적으로 고민하면서 구성을 짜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순서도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무료 배송일 땐 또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고민해야 되고, 지금 지마켓 같은 경우는 여기 끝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화살표가. 이 화살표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배송 정보들을 막 뿌려줘요. 이런 식으로. 제주도, 뭐 도서산간, 가격 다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정보도 뿌려줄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다른 데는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내가 뭘 놓쳤는지, 어떤 요소를 뺐는지, 뭐 디자인을 보고 베끼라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들어가야 될 요소들을 우리는 추가하는 거죠. 근데 잘 모르니까 어떤 요소가 들어가는지 그런 맥락에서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볼 땐 이것도 지금 최소로 이렇게 잡은 거고 사실 정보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장바구니 쪽, 장바구니 쪽 한번 보죠. 이 쇼핑몰 디자인이 결코 만만한 디자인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부터 말했잖아요. 정말로 진입장벽이 높은 디자인 중 하나가 쇼핑몰하고 포털 사이트라고. 잠깐만, 이거 정리를 한번 해보자. 빠진 게 너무 많은데. 개별 삭제, 찜하기, 어, 개별 구매, 어, 구매하기 버튼, 옵션 변경, 배송비, 할인 금액 엄청나게 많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저 좁은 페이지에 이걸 다 쑤셔 넣어야 되는데. 그리고 상품 옵션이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지 않아요? 굳이 여기에 옵션이 들어갈 필요가 있나? 이게 많은 분들이 그걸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기 선택 상품 삭제가 있는데 굳이 개별 삭제가 필요한가? 당연히 의문 가질 수 있죠. 너무 제가 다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